시대가 너무 빨리 변하고 있죠. 세계 경제 위기도 순환에 따르면 자연스러운 흐름이고, 그 이런 시점에서 저는 한국이 세계를 이끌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왜냐면 한국은 역사가 오래됐고 동양 철학이 있고 위기를 극복한 저력이 있는 나라잖아요. 특히 정치적인 양극단을 다뤄본 경험도 있고 그래서 싸움에만 음, 집중하지 않는다면, 조정하는 과정이라고 본다면 음, 자본력에 있어서는 미국이 세계를 움직일지 몰라도 현재 아, 미래에는 에이아이와 산업이 재편되는 속에서 한국이 특정 분야에서는 독자적 지, 지위를 확보할 가능성도 있잖아요. 음. 그리고 보통 정치인들한테 요구하는 게 많은데 사실 정치적 리더들에게만 기대할 필요는 없다 없다고 봐요. 없다고 본, 봐야 되나? 아무튼 정치가 오히려 국민들의 격에 맞게 조정될 수도 있다. 음, 그 어떤 개인들이 자기다움을 알고 또 사회에 공헌하는 자세, 그런 목표가 있- 음, 목표를 가지고 성장을 한다면 충분히 가능한 일 아닐까요? 그래서 저는 청년들에게, 그러니까 한국의 미래에 대한 기대도 크고 청년들에 대한 기대도 어, 아주 큽니다. 그래서 미래의 주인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국가도 어, 단순히 막 산업에서 뭐, 뭐지? 아, 구체적으로 말하지 말고 어쨌든 어, 큰 그림을 그리고 리더십을 키우는 방향으로 전폭적으로 지원을 해줬으면 좋겠네요. 저도 껴주면 좋고요.